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바로 옆 덕은의 한강뷰 주거용 오피스텔 분양 소식이 있어서 찾아왔는데요. 역세권, 브랜드, 대다지 세 가지 요소를 충족시키는 부동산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하세요. 덕은 dmc 에일린의 뜰 한강은 고양 덕은지구 업무시설의 육, 칠 블럭에 들어오는 주거가능 오피스텔입니다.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한 개동으로 총 백육십팔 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 이백십육 대를 품을 수 있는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합니다. 타입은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팔십사 디 동호수가 순차적으로 계약되고 있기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 주셔서 자세히 동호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덕은에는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대장홍대선 개통 계획 확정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대장홍대선 착공 준비를 하고 있고 이천삼십일 년 덕은역이 개통된다면 역세권 입지가 되어 한강뷰의 가치가 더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자유로와 강변북로가 인접해 있으며 향후 강변북로는 지하화로 개발될 예정으로 교통체증 완화와 상부공원화로 인한 한강공원을 품는 공세권 에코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실상 덕은지구의 마지막 오피스텔 공급으로 인한 희소가치 기대해 볼 수 있고요. 마포구 상암동과 바로 맞붙어 있는 사실상 서울 생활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팔십사 타입 모델하우스 구경해 보실까요? 네, 그러면 팔십사 에이 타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신발장이 넓게 함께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지금 보시면은 신발장이 넉넉하게 빠져있기 때문에 동시에 많은 수납이 가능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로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건식 화장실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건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 부분도 더 수월한 현대식 화장실인 걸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안쪽으로 이동하시게 되면은 복도를 따라갔을 때 안쪽에 안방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넓게 빠져있는 방의 구조와 화장실, 드레스룸까지 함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화장실에 들어서게 된다면 샤워 부스가 깔끔하게 설치해 있기 때문에 우리 또 깔끔한 화장실 관리가 가능하시면서 하단 쪽에는 수납장이 있어서 화장실에 물건을 보관하시기 쉬운 구조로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딱 들어오셨을 때 통창 구조이기 때문에 방에 들어서게 되시면 통창 구조로 한강뷰를 같이 감상해 보실 수 있고, 특히나 같이 함께 보실 거는 드레스룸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셨을 때 좁은 드레스룸이 아닌 넓게 빠져있는 드레스룸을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옷 보관 부분도 용이하시다는 걸 함께 확인하실 수 있어요. 특히 드레스룸 안에는 거울과 화장대까지 함께 있는 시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다시 우리 복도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도를 쭉 따라서게 되면은 우리 또 작은 방을 함께 보실 수 있는데요. 작은 방 같은 경우에도 안쪽 방에 있는 창이 통창 구조이기 때문에 한강뷰 함께 확인해 보실 수 있고, 또 작은 방에도 기본적으로 있는, 작은 방에도 기본적 옵션으로 함께 있는 드레스룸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옷 보관 부분은 용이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확인을 함께 해보셨으면 드디어 통창 구조의 한강뷰를 함께 확인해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한번 따라와 보실게요. 작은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붙박이장이 함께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한 칸 충분한 옷 보관이 가능한 걸 함께 보실 수 있어요. 특히 들어오시게 되면 바로 함께 보이는 통창 구조로 한강뷰를 똑같이 감상하실 수 있다는. 자, 이렇게까지 보셨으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거실을 함께 보셔야겠죠? 따라오실게요. 거실에 들어오시게 되면 파노라마 뷰로 한강을 조망할 수 있다는 거. 이야, 특히 넓게 빠져있는 구조 사이에서 아침 햇살 받으면서 한강뷰 조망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큰 혜택 아닐까요? 그리고 나서 거실을 함께 보시면 좋습니다. 이 중앙에는 식탁이나 다른 부분을 설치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방 상판과 함께 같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아일렛 식탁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특히 위에 주방에 많은 짐들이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선반도 함께 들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상단 쪽에도 수납장 선반은 함께 있고 하단 쪽에도 넉넉하게 선반의 적재함들은 준비를 했으니까 또 넓게 빠져있는 용이한 구조를 확인해 보시면서, 자, 이제 냉장고를 보여드릴게요. 깔끔하게 숨어있는 컬러블록들 냉장고 사이로 넉넉한 수납이 가능할 정도의 빌트인 냉장고를 함께 보여드리기 때문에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웬만한 식재료들은 다 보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주방을 넘어서게 되면은 다른 짐 부자재들을 함께 보관하셔야 되잖아요. 주방 안쪽에는 이렇게 창고가 따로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람 성인 한 세네 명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니까 우리 다른 짐을 보관하실 때라든가 분리가 필요하실 때 창고까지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덕은 dmc 에일린의뜰 한강 주거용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현재 주변에는 이십오 평형이 하나도 없고 주거용 오피스텔은 한강 뷰로서는 마지막입니다. 유튜브에서 공개 못할 역대급 할인 혜택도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에 있는 문의로 남겨주시거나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담당자가 직접 연락드린다고 합니다.
이왕이면 돈이 되는 로얄 동호수 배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